자, 유비케어 단타 치려고 들어왔습니다. 요 가격대에 매수했고요. 여기에 팔라고 매도 걸어놨습니다. 아까 어, 살라고 했던 우리 한국전자홀딩스는, 아, 한국전자홀딩스란다. 저, 저, 저 뭐야. 어, 현대 에이치티. 이거는 안 왔어요. 여기까지만 딱딱 주고 <laughs> 그냥 이러고 있어요. 강력한 종목이에요, 얘는. 그 반면에서 유비케어로 넘어왔어요. 유비케어가 때마침 눌러주길래 살짝 먹을 구간은 있을 것 같아서 심심해서 여기에 들어와서 얼마에 팔기? 음, 음. 요 정도? 요 정도? 요 정도? 예. 쉽게 반등은 못 나오나 이렇게 해서 유비케어를 어, 팔작정으로 봤습니다. 육삼칠공, 육삼칠공에 매도를 걸어 놓았습니다. 오늘의 이 뚫고 간 아이들이 힘이 굉장히 세요. 오늘 치고 간 아이들이. 그래서 두고 볼만하다 싶어서 사놨어요. 적당히 먹고 그냥 음, 째면 되죠. 그리고 한국전자홀딩스라고 있어요. 한국전자홀딩스. 요거는 잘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매수 대기를 했었는데, 일봉 매수 대기를 했었는데 아직 체결이 안 되고 있어요. 조금 더 밑에 라인으로 좀만 더 내려오면 체결되겠는데 정말 안 주네. <laughs> 유비케어 여기서 육삼칠공 오면은 그냥 싸게 준다. 이렇게 해서 단타를 치고 있습니다. 한국 비엔씨 오늘 한 거고요. 추천한 거고 보자. 유비케어가 어, 일 퍼센트가 좀 못돼 수익이. 아, 아 유비케어 일 점 공칠 퍼센트. 일 점 공칠 퍼센트. 여기서 사서 여기서 요만큼. 예, 일 점 공칠 퍼센트.
일 점 공칠 퍼센트 먹고 그냥 버립시다. 어, 어차피 종목은 여기 뚝 올라와. 근데 뭐 단타 치기로 했기 때문에 일 점 공칠 퍼센트 먹고 날리는 거야. 어. 여기서 시간이 좀 있었으면 한번 훅 날랐을 텐데 아쉽지만 이걸로 끝. 그리고 장이 이제 웬만히 끝나가는 무렵이네, 그죠? 코퍼스 코리아 왜 이랬지? 어허. 타점 안 왔어요, 이거. 얘가 힘이 딸려. 힘이 딸려. 그래서 자, 저기 한번 지지점 한번 더 테스트 할 것 같고. 솔트룩스도 따라가면 안 되고 밑에 라인을 잡아야 돼요. 코퍼스. 아우딘퓨쳐스가, 야, 이, 어, 여기서 어느 정도 멈추려고 하네. 멈추지 마. 떨어져. <laughs> 이렇게 돼 있어요. 미스터블루. 배당락, 무상증자 등등등 하면서 쭉쭉쭉 위 상위 레벨 포지션을 쭉 잡고 줄줄쭉 움직이고 있어요. 그렇지만 저기가 아니야. 무너져야 돼요. 개미들이 화들짝 던질 때 남화토건이 의외로 좋아요. 의외로 좋아서 힘을 응축하고 있어. 관리되고 있다. 남화토건 관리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. 네. 뭔 일이 하나 일어날까? 관리되고 있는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누가 훅 올려치는 거야. 응?
훅 올려치고 있어. 그래서 이 상태로 간다면은 이거 한번 돌파해버리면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대화제약은 알아서 잘 떨어져 주고 있어. 이게 남화토건하고 대화제약하고 비슷하게 움직이는 거예요. 갈듯 말듯 하다가 뭐 툭툭 떨어지는 거. 그래서 이러한 부분 그래서 많이 안 치는 거야. 여기서 많이 치면 안 돼. 여기서 딱 기다리는 거죠. 삼진, 삼진도 요렇게 꺾으면서 받아치면은 한번 위에 쳐줄 것 같기도 한데 바로 들어가 있지는 않을게요. 나스미디어, 나스미디어, 아, 그렇게 안 올라가네. 피씨 디렉터도 수익권이긴 한데 차근차근 보고 오늘 장 마감이 될 것 같고요. 이후에는 이제 종목 오늘 장중에 문의하셨던 거를 쭉 한번 훑어보고 중요하다 싶으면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삼진 요런 애들이 앞으로 괜찮아요. 코콤, 막 인디에프 요런 애들이 눌러줘야 돼. STX, 평화홀딩스. 이 GRT 보세요. 야, 이 강하다. 여기서 다 끝내놓고 나오는 것 같은데 떨어져야죠. 이런 것들이 다 끝내놓고 나오는 거야. 싹 끝내놓고 위에서 끌어가지고 위에서 시간을 경과해서 몇 달 경과해가지고 예, 위에서 설거지를 다 하고 내려오면서 걷어 들고, 예. 이런 애들은 한번 걷어치거든요. 그래서 밑에 타점을 잘 잡아놓는 게 중요합니다. 어우, 유비케어 올라갔어. 어, 유비케어 올라갔어.
이 퍼센트 정도 먹었어요. 동시호가가 이렇게 됐어요. 쭉 올라갔어. 그래서 여기에 이 퍼센트 정도 챙겼습니다. 단타 소개 목적은 달성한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오늘 장 중에는 요걸로 단타 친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, 너무 세버렸어. 아까 그, 그놈 단타 치려고 기다렸던 거, 어, 못 기다리다가 이거 쳤어요.